오늘 우리 함께 읽은 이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영화를 좋아하시나요? 저는 이 권선징악, 정의 구현을 소재로 한 영화들을 좋아합니다. 주로 이 범죄 액션 영화에서 이 권선징악의 통쾌함이 강조되기도 하고 정의로운 선택과 그로 인한 결과들이 충분한 만족감을 주기 때문에 저는 영화를 볼 때 이 범죄 액션, 권선징악과 정의 구현을 소재로 한 영화들을 주로 봅니다. 실제로 한국 영화 중에 30에서 40% 정도의 영화가 권선징악과 정의 구현을 소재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일상에서 경험하기는 좀 위험할 수도 있고 또 두려울 수도 있는 이 영화의 소재, 우리 삶의 소재를 영화를 통해 대신 해소하는 수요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런 영화에서는 이 악역을 맡은 배우가 주인공에게 쫓기는 상황들이 주로 그려집니다. 쫓기는 사람과 이 쫓아가는 사람의 구도가 나타나죠. 도망가는 사람은 좁은 골목으로 들어가 세워진 상자들도 넘어뜨리고 지나가는 사람을 밀치기도 하며 도망칩니다. 왜 그렇게 이 아까운 과일들을 바닥에 버리는지 모르겠으나 쫓아오는 이 주인공의 길을 막기 위해 이 다른 피해를 일으키면서 도망칩니다. 그러면 쫓아가는 주인공의 모습은 어떨까요? 사실 우리가 영화를 통해 구도가 선과 악, 쫓아가는 사람과 쫓기는 자여서 그렇지 그렇게 쫓아가는 주인공의 모습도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때론 어떤 장면에서는 멀어지는 악당을 쫓아가기 위해 누군가가 세워둔 오토바이를 훔쳐 타기도 하고 또 차량을 타 있는 사람을 내리게 해서 강제로 차량을 강탈할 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영화에서는 힘으로 문을 부수거나 때론 벽을 뚫으면서까지 악당을 쫓아가기도 합니다. 이 영화의 장면은 이제 막다른 길에 마주한 두 사람을 비추고 정의 구현과 이 권선징악을 위해서 주인공은 악역을 맡은 배우를 쓰러뜨려야 합니다. 그 과정 또한 무난하진 않습니다. 또 다른 이유의 피해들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시설이 부서지거나 때때론 크고 작은 인명피해가 발생하는 모습들이 영화 속에 등장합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 주인공이 승리하고 악인이 심판을 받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이런 영화의 소재들을 통해 정의로운 사회 혹은 이 올바름에 대한 대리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영화를 보면서 화려한 액션들, 시원하고 이 통쾌한 결과들을 보면서 만족했고 즐거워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한 영화가 이런 저의 일반적인 권선징악과 정의 구현을 기뻐하는 이 관점에 조금 더 다른 독특한 관점을 보여준 영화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이 마동석 씨가 주연으로 나왔던 범죄도시라는 영화입니다. 그 영화의 마지막 장면엔 이런 장면이 등장합니다. 주인공이 공항 화장실에서 이 악역을 맡은 배우가 치열한 싸움을 끝내고 결국 승리를 했습니다. 이 악역을 맡은 배우를 검거한 후 화장실을 걸어 나오자 이 공항 관계자들이 이 주인공을 찾아옵니다.
그리고는 너무 고생하셨어요. 다치신 데는 괜찮으신가요? 라고 묻는 게 아니라, 선생님, 오늘 이 사건으로 화장실의 피해가 너무 커서 이 손해배상 청구를 하겠습니다 라는 말을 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손해배상 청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말을 들을 때 어떤 감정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이 말이 웃기기도 했지만 굉장히 어색하고 안타깝게 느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의를 지키기 위해 온갖 상처로 이 피투성이가 된 사람에게, 이 주인공에게 손해배상 청구라니, 그 영화의 마지막 장면을 보면서 느껴지는 어색함과 안타까움은 무엇 때문에 나타나는 것일까요? 오늘 누가복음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중풍병자의 이야기입니다. 스스로 움직일 수 없는 중풍병자가 다른 4명의 도움으로 Jesunim 앞에 나아올 수 있었고, 그런 중풍병자를 보면서 Jesus께서 죄사함을 선언하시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Jesus께서는 가버나움의 어떤 집에 계셨고 그 소문이 이스라엘 전역에 퍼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Jesus을 만나고자 하는 사람들이 그곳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수많은 인파가 그곳에서 Jesus을 만나고자 각자의 바램을 가지고 그곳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주인공처럼 보이는 이 중풍병자 일행도 뒤늦게 등장합니다. Jesus을 찾는 사람들, 그리고 그 안에서 주인공처럼 그려지는 이 중풍병자 일행의 모습을 본문 안에서 다시 한번 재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Jesus께서는 그들에게 죄사함의 선언을 하셨는지, 그리고 그 선언을 어떻게 우리는, 또 그 선언을 들었던 무리는 그 선언으로 충만하였는지 흡족하였는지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뒤늦게 현장에 도착한 일행의 모습이 보입니다. 같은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 2장 2절의 상반절은 당시 상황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많은 사람이 모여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 가버나움에서 귀신도 내쫓으시고 환자를 치유하신 Jesus의 소문을 듣고 그 자리에 몰려든 듯합니다. Jesus을 찾아 그 자리에 모여있던 사람들은 나도 한번 그 은혜를 누리고 싶다, 나도 Jesus의 은혜의 수혜자가 되고 싶다라는 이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Jesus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뒤늦게 도착한 중풍병자 일행을 조명합니다. 한 사람의 중풍병을 고치기 위해 일행은 가버나움까지 병자를 챙겨 Jesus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미 그들 앞에 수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문 앞까지 들어갈 자리가 없을 정도로 그곳은 사람들이 빽빽하게 몰려있던 것 같습니다.
Jesus께서 언제 떠나실지도 모르는데, 언제까지 Jesus께서 그곳에 거하실지 모르는데 그 순서를 기다리자니 일행의 눈앞이 깜깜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중풍병자 일행은 그 모든 사람을 기다릴 수 없다라는 결론을 내린 것 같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질서를 지키지 않는 중풍병자 일행의 모습이 보입니다. 도착이 늦었던 일행은 무리를 뚫고 Jesus께 나아갑니다. 홀로 몸이 아파 찾아온 길이라면 사람들 사이를 요리조리 피하면서 나아갈 수 있겠지만 그들은 4명과 침상을 짊어진 채 그 길을 뚫고 나가기 시작합니다. 침상을 손에 들고 빡빡하게 모여있는 그 무리를 뚫고 Jesus께 나아갑니다. 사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바라본다면 중풍병자 일행이 그렇게 위급한 상황이었냐라고, 위급한 상황이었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마치 이 사이렌을 울리며 길을 뚫고 나아가는 이 앰뷸런스처럼 보이지만 어디에도 그들의 위급함을 알리는 내용은 기록되어 있진 않습니다. 더군다나 먼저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양해를 구하며 앞으로 나아갔는지 아니면 그냥 무작정 침상을 들고 무리를 뚫고 나아갔는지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사람들이 모여있고 4명의 사람이 침상을 들고 그 길을 뚫고 갔다라는 것만으로도 그들의 모습이 그렇게 정의롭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오히려 질서를 지키지 않는 그들의 모습이 제 마음 한켠에는 불편함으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모두가 간절한 마음으로 Jesus을 찾아왔는데 마치 우리가 더 급하다는 듯이, 내가 더 간절하다는 듯이 그들은 무리를 뚫고 지나갑니다. 어쨌든 그들은 그렇게 Jesus이 계신다는 집 앞까지 새치기를 하며 도착합니다. 이미 새치기까지 한 일행들이 더 과감해진 것일까요? 그들은 Jesus이 계신다는 집 앞에서 더욱더 과감한 행동을 보입니다. 세 번째는 타인의 재산을 훼손하는 일행의 모습이 보입니다. 문 앞까지 사람들이 가득하고 사람들로 가득 찬 집 안으로 일행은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이 새치기까지 해가면서, 늦었는데 새치기까지 해가면서 문 앞에까지 갔다면 이제 한 번쯤은 기다릴 법도 한데 그들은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침상을 들쳐매고 지붕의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옥상에 올라간 일행은 타인의 재산인 이 집을 허락도 받지 않고 훼손하기 시작합니다. 허락 없이 이 집의 지붕을 걷어냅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미 집안에 사람이 가득할 텐데 Jesus을 찾아왔다는 이유 하나만 가지고 그 집에 옥상을 뜯어냈다는 것, 그것은 어쩌면 그곳에 모여있는 사람들의 안전, 그 집 안에 거하시던 Jesus의 안전도 위협하는 꼴이 된다는 것입니다.
타인의 재물을 훼손함과 동시에 아래에 있던 사람들의 이 안전까지 위협한 그들의 모습은 역시나 정의롭지 않습니다. 솔직한 마음으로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렇게 Jesus께 나아온 중풍병자와 일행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Jesus께서는 그런 일행들을 바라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누가복음은 기록합니다. 누가복음 5장 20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Jesus께서 저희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라. 저라면 행동을 보고 꾸짖었을 것 같은데 Jesus은 믿음을 보시고 죄사함을 선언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왜 Jesus은 죄사함을 선언하신 것일까요? 어떻게 Jesus은 죄사함을 선언하실 수 있는 것일까요? 물론 Jesus의 선언은 분명히 본질적인 죄에 대한 용서의 선언임에는 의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마음 한켠에는 이 죄사함의 선언 안에 이제껏 우리가 계속 조명하며 다시 바라봤던 주변인들의 피해가 눈에 밟힙니다. Jesus께서 거기서 죄사함을 선언해 버리시면 Jesus님, 새치기 당한 사람들의 억울함은 어떡합니까? Jesus님, 자기의 지붕이 생판 모르는 사람에 의해서 뜯겨져 버린 그 사람의 피해의 억울함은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십니까? 라는 걱정이 마음속에 남게 됩니다. 본문에서 중풍병자 일행이 질서를 또 무시하고 타인의 재산을 훼손하고 이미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의 순서를 넘어 Jesus께 나아왔습니다. 분명 일행의 모습은 타인의 권리를 침해한 행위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 안에서 이상하게도 이 과정에서 불평하거나 항의하거나 그들의 모습을 제지하는 사람들의 기록 또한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Jesus께서 행하신 죄사함의 선언을 바라보며 이 무리는 기쁨으로 충만하여지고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경험을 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피해를 보았고 질서를 무시당했고 어쩌면 이 생명의 안전의 위협까지 받은 사람들의 고백은 그 경험으로 인해 기뻐하였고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경험을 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정의에 대한 불균등이 발생한 상황에서 이 손해배상 청구하겠습니다 같은 말이 아니라 무리는 그저 침묵함으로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Jesus의 죄사함의 선언을 통해 새로운 삶을 얻은 이 중풍병자의 모습을 바라보며 무리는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한 사람들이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도대체 본문에 기록된 Jesus의 죄사함의 선언이 무엇이기에, 그것이 바로 무엇이기에 중풍병자뿐만 아니라 그 모습을 지켜봤던 무리들의 삶까지, 무리들의 생각까지 변화되게 했던 것일까요?
당시 <clears throat> 유대 사회에서 중풍병은 단순한 질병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 혹은 죄의 결과로 이 중풍병이 여겨졌습니다. 그렇기에 중풍병자는 종교적, 사회적 경계 밖에 놓인 삶을 살아갑니다. 공동체에서 쫓겨나고 예배의 자리에도 참여할 수 없습니다. 당연히 회당이나 성전에도 출입할 수 없습니다. 그런 중풍병자를 향한 Jesus의 죄사함의 선언은 단순히 내면의 용서가 아니라 그 사람을 공동체와 예배의 삶으로 회복시키는 해방과 구원의 선언이 됩니다. Jesus은 이 선언을 통해 그의 회복과 더불어 공동체의 경계 밖에 있던 한 사람을 공동체 안으로 초대하시는 선언을 행하신 것입니다. 단순히 병을 고친 것뿐만 아니라 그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초대와 환대를 이루신 것이죠. 즉 Jesus은 당시 사회적, 이 종교적 죄의 프레임 안에서 죄인으로 취급되던 자에게 그 구조를 뛰어넘는 해방과 구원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유대 문화의 정의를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차원의 정의, 하나님 나라의 정의를 그곳에 보이신 행위로 우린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Jesus의 선포와 함께 저는 본문에서 더욱 눈에 띄는 것은 Jesus의 사역을 바라보며 그저 침묵하고 묵인했던 무리의 모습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들 또한 Jesus의 말씀을 들으러 온 사람들이며 병을 고침받으러 온 사람들이며 자신의 간절함을 가지고 Jesus님 앞에 나온 사람들입니다. 각자의 간절한 사역과 목적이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생전 처음 본 누군가에 의해 질서가 무시당했고 침상을 들고 와 지붕을 뜯어내도 그 누구도 항의하거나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침묵하고 묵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제재하거나 방해하지 않고 오히려 무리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고침받은 구원받은 중풍병자를 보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5장 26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고 합니다. 질서를 무시당했고 재산의 훼손을 입었고 굉장히 어수선한 혼란을 야기한 사람을 보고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들의 모습이 기록됩니다. 그들의 정의 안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정의로움과는 다른 또 다른 무언가가 담겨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피해를 본 것을 보상받고 무너진 질서를 올바르게 세우는 것보다 중요하게 여기는 그 무언가가 그들이 보고 경험한 Jesus의 행하심을 통해 그들 안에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침묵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 사랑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예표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한 영혼이 Jesus께 나아갔고 그 길을 무리는 지켜보았습니다. 자신 또한 갈급하고 간절하지만 중풍병자가 Jesus으로부터 이 죄사함의 선언을 받고 회복되며 구원되어 공동체 안으로 초대받고 돌아오는 것을 바라보았을 때 우리는 자신의 피해보다 더 큰 회복의 기쁨을 느꼈고 그를 환대하며 우리가 오늘 놀라운 일을 보았다라며 고백합니다. 그들의 마음 안에 주어진 이 기쁨이 하나님의 사랑, Jesus의 사랑, 이 아가페의 사랑에 동참하게 하였고 이 사랑을 통해서 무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됩니다. 기쁨을 통해 사랑을 얻게 되었고 이 사랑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된 것이죠. 질서와 정의라는 무리의 기준 앞에 사랑이라는 Jesus의 행하심이 놓여지게 되었고 이 사랑은 정의로움보다 앞서게 됩니다. 유명한 기독교 윤리학자인 라인홀드 니버라는 사람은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이런 공동체에 나타나는 Jesus의 사랑, 이 아가페의 사랑의 모습을 이런 말로 남겼는데요. 인간은 자기 이익에 기초한 정의 실현에 몰두하는 경향이 있지만 진정한 사랑, 이 아가페의 사랑은 인간의 편견이 없는 초월한 상태로 이끈다. 인간을 편견을 없는 초월한 상태. 여기서 말하는 이 편견이 바로 앞에 말한 자기 이익에 기초한 정의의 실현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랑의 모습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라인홀드 니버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Jesus의 사랑, 아가페의 사랑은 정의를 내포하지만 정의를 초월하는 것입니다. 정의는 줄 것을 주는 것이지만 사랑은 자기를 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면서 때론 우리의 상식을 벗어나고 정의에 앞서는 Jesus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즉 니버가 말한 이 사랑, Jesus의 사랑은 우리의 침묵과 기쁨 속에서 드러나는 하나님 나라의 발현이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Jesus은 질서, 정의를 뛰어넘는 사랑을 그 자리에서 선언하셨고 무리는 자기 순서와 권리를 포기하며 그 사랑에 동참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무리는 새로운 삶을 얻고 돌아오는 중풍병자를 그저 환대할 수 있었고 그의 모습을 통해 더한 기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무리 안에 Jesus의 사랑이 발현될 때 우리의 시선은 무너진 질서, 보상받아야 하는 나의 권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Jesus의 사랑을 통해 기뻐하는 한 사람을 바라보며 그 사람이 기뻐하듯 나도 기뻐할 수 있는 사랑으로 그 자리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동참함으로 무리는 그곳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Jesus의 죄사함은 단지 이 질서나 정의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고통을 받는 자의 내면, 더 나아가 이 문화적 고립, 더 나아가 공동체로부터의 소외에서부터 초대하시고 환대하시는 구원과 사랑의 선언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동참하는 자들을 통해 Jesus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이 땅 위에 세워가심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Jesus을 찾아온 저와 이곳에 계신 모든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본문의 어떤 모습으로 나를 발견하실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바라보시면서 나의 모습을 어떤 부분에서 찾으실 수 있으십니까? 중풍병자의 구원과 이 죄사함을 선언하시는 Jesus의 이야기가 담긴 누가복음의 말씀은 우리의 삶에 굉장히 중요한 이런 질문을 남긴 것 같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통해 Jesus의 구원하심을 목격할 때 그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랑을 가지고 있는지 묻는 것만 같습니다. 내가 아니더라도 누군가가 Jesus의 사역을 통해 사랑을 통해 구원받는 그 모습을 보고 내가 받은 것과 같이 기뻐할 수 있는 사랑이 우리 안에 있는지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질문으로 던지는 것만 같습니다. 여러 불편함을 느낀 저는 어쩌면 Jesus을 찾아온 무리들이 아니라 Jesus을 흠잡기 위해 감시하기 위해 지켜보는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으로 본문에 남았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 Jesus을 찾는 사람들로 나를 발견할 수 있는 저와 여기에 계신 모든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중풍병자와 같이 Jesus의 구원을 경험하는 은혜의 수혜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무리와 같이 누군가의 구원을 바라보며 그를 환대하고 기뻐할 수 있는 사랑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손해배상 청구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나의 권리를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랑으로, 또 그리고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하루 앞으로의 모든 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아멘.